안녕하세요. 오늘은 수능 영어를 공부할 때 낭독을 해야 되는 이유, 그리고 이 기출문제집을 가지고 구체적으로 어떻게 공부하면 될지 그걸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제가 지난 시간에 반복의 필요성을 말씀을 드렸잖아요. 같은 내용을 반복해서 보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이해 속도가 빨라지고 그 빠른 이해 속도를 경험하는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실전에 필요한 그런 이해 속도에 내가 익숙해지니까 반복이 필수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반복이 필요한 다른 이유는 같은 걸 계속 보다 보면은 좀 다양한 각도에서 볼 수 있게 되고 이해의 깊이가 점차 깊어집니다. 그리고 거기서 이제 응용력도 생기거든요. 그래서 반복이 필수이고, 그리고 낭독을 해야 되는 이유는 우리가 어떤 언어를 이해할 때 그 모국어 중학교 1학년까지는 귀로 듣고 이해하는 능력이 눈으로 보고 이해하는 것보다 더 성능이 뛰어납니다. 그러니까 내가 귀로 듣고 이해하는 게 눈으로만 보고 이해하는 것보다 더 빠릅니다. 그게 모국어도 언제까지 빠르냐면은 중학교 1학년 때까지는 귀로 이해하는 게 더 빠릅니다. 그래서 미국이나 영국에서는 원어민 초등학교 학생들한테도 책을 읽는 숙제나 책을 읽는 활동을 많이 시키거든요. 영어로 된 거를. 왜냐면은 초등학교 때까지는 내가 소리내서 읽고 그거를 들으면서 이해하는 게 더 많은 양을 더 효과적으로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영어를 공부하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평생 공부해도 원어민 그 중학교 1학년만큼 그 정도의 이해 능력을 갖지 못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웬만한 영어 학습자는 다 소리내서 읽으면서 공부하는 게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또 낭독이 필수인 두 번째 이유는 우리가 이런 영어 문장을 읽을 때 일일이 다 한국어로 해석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 영어 문장을 한국어로 해석하는 거는 그건 그냥 번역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더 힘든 거예요. 더 힘든 일을 억지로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냥 영어 문장은 영어로 이해하는 게 더 빠르고 편합니다. 그런데 영어 문장을 어떻게 영어로 이해하냐? 그거는 그냥 영어 문장을 영어로 소리내서 읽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그게 되거든요. 근데 뭐 수능을 볼 때까지는 무조건 다 영어로 이해해야 된다, 이건 아닙니다. 그냥 소리내서 읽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처음에는 한국어로 좀 이해를 하다가도 점차 영어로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비율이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내가 신경 써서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는 거니까 어쨌든 그냥 낭독을 그래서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다른 하나의 이유는 이 영어 문장을 이해하실 때 이렇게 영어 문장은 기본적으로 그냥 앞에서부터 쭉 읽어 나가면은 문장이 말이 되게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어 동사구 그리고 추가 정보가 계속 이제 붙는 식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영어 문장을 뒤로 갔다가 다시 앞으로 가서 이해하고 다시 이렇게 막 왔다 갔다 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그냥 속으로 생각하다 보면은 자꾸 이렇게 왔다 갔다 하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이해 속도가 빨라지는데 한계가 있는 거죠. 그런데 이거를 소리내서 읽다 보면은 그냥 앞에서부터 읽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소리내서 읽으니까 당연히 앞에서부터 읽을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나도 모르게 앞에서부터 이렇게 이해해 나가게 됩니다. 네, 이상의 이유로 수능 영어를 공부할 때 항상 소리내서 읽으면서 낭독하면서 그런 식으로 공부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기출문제집을 가지고 어떻게 공부하는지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일단 제가 준비한 기출문제집은 이 리얼 오리지널 2026학년도 수능 시험 대비 69 수능평가원 5개년 기출 모의고사 15회 이거거든요. 근데 이것도 엄청 두꺼워요. 제가 원래 작년에 받은 게 이 똑같은 시리즈 중에 라이트라고 좀 더 회차가 적은 그런 게 있었거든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한 3만 단어 분량 정도를 최대로 잡고 1만 단어 분량씩 이렇게 반복해서 낭독하시는 걸 추천드렸는데, 그러면은 3만 단어면은 기출 시험 5회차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6구 모의 평가 10회, 수능 시험 5회, 이렇게 15회가 있는데 전 이제 이것도 많다고 보는 거예요. 그냥 여기서 다섯 개만 고르셔가지고 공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이거를 굳이 고른 이유는 저도 인터넷 서점에서 미리 보기로 몇 개 기출문제집을 봤는데요. 여기 보시면 해설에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냥 끊어 읽기만 표시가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그러니까 실제로 그냥 영어를 이해하실 때 이렇게 앞에서부터 그냥 내가 이해할 수 있는 범위로 끊어 읽으면서 이해를 하시면 되거든요. 이것보다 뭐 더 이해를 하실 필요도 없고 이것보다 더 뭐 쉬운 방법도 없고 실제로 딱 이렇게 그냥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이해하는 이 빗금 치는 거는 만약에 수능 시험을 지금 준비하는데 난 이렇게 실제로 시험지에 빗금을 쳐야 내가 이해하는데 편하다, 그러면은 빗금을 치셔도 되고요. 근데 저는 지금은 이런 빗금을 안 치는데 저도 예전에 생각해 보면은 고등학교 때까지는 이렇게 지문에 빗금을 쳐가면서 이해해야 좀 이해하기 편했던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편한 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의미 단위로 이 빗금을 치시면 되는데 보시면은 근데 이게 원서라고 해도 이게 한 의미 단위가 여섯 단어를 넘지 않아요. 보통 네 단어에서 뭐 그러니까 작게는 두세 단어, 그리고 많게는 다섯 여섯 단어 이 정도고, 여기서도 만약에 필요하다면은 더 줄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on a coworker engaging in time theft, 여기서도 만약에 뭐 더 원한다면 더 줄여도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냥 이 한 덩어리 한 덩어리만 이제 한 덩어리씩 이해를 해나가는 거죠. 그래서 이 단어 하나하나를 읽으면서 이해하는 것도 아니고 이 문장 전체를 한 번에 이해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요 의미 단위, 좁게는 두 단어에서 많아봤자 여섯 단어 정도 되는 이 의미 단위 하나하나로 이렇게 이해를 해 나가시면서 읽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실제 그 영어를 이해하는 거랑 되게 비슷한 프로세스로 딱 해설이 돼 있어가지고 제가 이 해설이 제일 깔끔하다고 생각을 해서 이거를 골랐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why, 왜 정답일까, 왜 오답일까, 이런 것도 이제 이런 정답과 오답을 피하는 어떤 그 생각의 흐름 이런 것도 이렇게 짚어주고 있어가지고 그냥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그런데 꼭 이걸로 하셔야 되는 건 아니고 만약에 이미 보고 있던 주교재가 있으면은 그냥 그거를 쭉 하시면 되고요. 왜냐면은 주교재를 하나를 정해야지 수능까지 난 교재 3개를 보겠다 이러면은 그냥 나는 점수를 올리고 싶지 않다 그 말하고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점수가 오르고 나서 교재를 추가하는 건 그건 자유인데 지금 뭔가 점수에 정체기가 있는 분들은 교재를 꼭 하나를 그냥 고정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생각에 그 하나에서도 그냥 3만 단어를 max로 정해서 그 안에서만 반복을 계속 해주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점수가 한번 오르는 걸 경험하고 그 다음에 하는 거는 또 그 다음에 결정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도 이렇게 15회의 문제가 있는데 여기서 저는 이제 5회분만 가지고 반복하면 된다고 말씀드렸고 제가 만 단어를 범위로 반복하시는 걸 추천드리는데 이거는 만 단어 나누기가 좀 애매하면 한 회차로 그냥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2025학년도 수능 이걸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거를 문제를 먼저 한번 풀어보시고 공부하셔도 되고 뭐 문제 안 풀고 그냥 바로 공부하셔도 되고 그건 자유입니다. 지금 페이지가 18번, 19번, 20번인데 제가 그냥 21번부터 하는 걸로 그냥 설명을 드려볼게요. 그냥 처음부터 하시면 돼요, 여러분은. 근데 제가 그냥 21번부터 처음 시작한다고 하고 먼저 이거를 한 3번에서 5번에 걸쳐서 모르는 단어가 없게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추가 낭독을 해주시면 되는데 먼저 처음에는 그냥 소리내서 읽는 거예요. 속으로 한번 다 깔끔하게 이해하고 그리고 소리내서 읽는 게 아니라 그냥 처음부터 소리내서 읽는 겁니다. 그냥 훑어보기 개념으로. 그래서 맨 처음에 읽으니까 당연히 뭐 버벅거릴 수도 있겠죠. 그런데 그냥 좀 버벅거려도 괜찮고 너무 심하게 좀 버벅거렸다 <laughs> 그러면 그냥 한 번 정도 더 읽으셔도 돼요. 그럼 제가 몇 문장만 읽어볼게요. 그리고 모르는 단어가 나와도 그냥 대강 내가 짐작하는 발음으로 그냥 읽으시면 됩니다. The position of the architect rose during the Roman Empire, as architecture symbolically became a particularly important political statement. Cicero classed the architect with the physician and the teacher, and Vitruvius spoke of so great a profession as this. 이런 식으로 그냥 좀 이해가 안 돼도 되니까 그냥 쭉쭉 읽어 나가시면 돼요. 소리내서. 이게 이제 첫 번째 회독입니다. 이런 식으로 한 회차를 그냥 다 읽으시면 돼요. 이 독해 지문이랑 보기에 나온 거 그냥 다 읽으시고, 그리고 듣기는 그 듣기 스크립트 있잖아요. 그거 그냥 다 읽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 회차는 이걸 이해하면서 낭독을 할 건데, 이것도 머릿속으로 먼저 문장을 다 이해하거나 해석한 다음에 소리 내지 마시고 그냥 소리 내면서 이해를 하시고, 내가 이해하는 게 좀 따라오는 게 늦다 그러면은 내가 소리 내서 읽는 거를 거기에 맞춰가지고 속도를 조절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때 아까 말씀드렸지만 단어 하나하나 이해하는 게 아니라, 그리고 문장 전체를 이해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이해할 수 있는 의미 단위로 끊어가지고 그런 식으로 이렇게 소리를 내서 읽어줍니다. 그럼 한번 읽어볼게요. The position of the architect rose during the Roman Empire as architecture symbolically became a particularly important political statement. 이런 식으로 한번 읽었는데 제가 지금 이해하면서 읽은 거거든요. 그런데 읽다 보면은 그냥 읽긴 읽었는데 약간 이해를 제대로 못한 것 같다. 그러면은 같은 문장을 최대 세 번까지는 읽어줘도 됩니다. 그런데 너무 많이 읽지 마세요. 그래서 제가 지금 한 번 읽었는데 한 번 더 읽어볼게요. 다시 한번 의미를 제대로 음미하면서. The position of the architect rose during the Roman Empire as architecture symbolically became a particularly important political statement. The position of the architect. 보통 문장을 내가 제대로 이해하는지 알려면은 주어 동사를 내가 지금 제대로 파악하고 있는지 그거 보면 되거든요. 거기에 집중해서 보시면 되는데, 이게 만약에 주어 동사가 그 단어가 몇 개 없으면 그냥 주어 동사를 한 호흡으로 읽을 수도 있는데, 보통 수능 영어에 나오는 거는 문장 자체가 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주어 동사도 되게 길거든요. 그러면 그냥 주어 동사에서 한번 끄는 거예요. The position of the architect rose during the Roman Empire as the architecture symbolically became a particularly important political statement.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한 문장을 한 두 번이나 세 번까지만 읽으면서 낭독하면서 이해하면서 이렇게 쭉쭉 나갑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모르는 단어가 있을 거잖아요. 당연히 모르는 단어나 표현. 그러면은 이렇게 밑줄만 그어줍니다. 연필로. 이런 식으로 쭉 소리내서 읽으면서 이해하면서 이렇게 읽어 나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모르는 단어나 표현이 있으면 이렇게 연필로 밑줄을 그으시고, 이때 이해한다고 할 때 이거를 머릿속에서 사실 제일 좋은 거는 그냥 영어로 바로 이해하는 건데, 이거를 일부러 영어로 이해하려고 하실 필요는 없고요. 근데 아셔야 될 거는 이거를 굳이 한국어로 해석해야 될 이유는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나는 한국어로 해석하는 게 너무 익숙하다. 그러면 그냥 한국어로 해석하면서 하셔도 돼요. 그런데 내가 이해할 수 있는 의미 단위로 끊어서 이렇게 그냥 앞에서부터 이해해 나가시면 됩니다. 어쨌든 낭독하면서 해 나가시면 되고요. 그럼 이제 세 번째 회독 때는 어떻게 하시냐면은 내가 앞에서 공부할 때 이렇게 연필로 밑줄 그어놨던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만 이제 보시면서 이거를 뒤에 해설에서 찾아보는 거예요. 제가 여기 비트루비우스에 이제 밑줄을 그었는데 여기 보니까 그냥 사람 이름이었네요. 그래서 Vitruvius spoke of so great a profession as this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이 그 단어나 표현의 뜻을 보고 여기에 지문이 바로 있잖아요. 그럼 이제 그냥 이것만 보고 다시 한번 이 문장의 의미를 음미를 해보는 거죠. Cicero classed the architect with the physician and the teacher, and Vitruvius spoke of so great a profession as this. 그래서 이제 문장을 내가 제대로 이해가 되는지 이렇게 한번 소리내서 읽어보면 됩니다. 그리고 이때 이거에 대해서 여기에 내가 모르는 단어나 표현을 이 뭐 페이지 가장자리에 뜻을 써두셔도 되고, 아니면 지금은 아직 쓰지 말고 그냥 뒤에서 해설에서만 찾아봤다가 나중에 몇 번 더 봤는데 계속 얘는 기억이 안 난다 그러면은 그때 쓰셔도 돼요. 이거는 뭐 각자 자유입니다. 이런 식으로 세 번째 회독 때는 내가 앞에서 연필 쳤던 부분만 보시면서 해설에서 찾아보고, 그리고 이 밑줄 친 부분이 포함되어 있는 그 문장만 다시 한번 한두 번 읽어보면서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는 거죠. 이게 세 번째 회독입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회독은 각자 원하는 대로 한두 번씩 더 늘려도 돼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세 번만 하고 끝내셔도 되고, 아니면 뭐 많게는 다섯 번까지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세 번에 걸쳐서 봤으니까 어느 정도 딱 봤을 때 지문이 되게 익숙해져 있겠죠. 이 상태에서 다섯 번에서 10번의 추가 낭독을 해주시는 거예요. 근데 이 반복의 범위는 저는 그냥 이 기출 한 세트, 기출 1회분 이걸 가지고 범위를 반복하는 걸 저는 권장드리고, 저는 그걸 선호하는데 꼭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되고, 뭐 나는 이 지문 단위로 반복하는 게 좋다, 아니면은 이 페이지 단위, 아니면은 나는 몇 개 페이지 단위 이 정도로 하는 게 나한테는 적절한 범위 같다라고 느껴지는 게 있으면은 그냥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각각의 경우에 다 효과를 보는 사례가 있으니까요. 그냥 그거는 본인 편한 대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5번에서 10번의 추가 반복 낭독을 말씀드렸잖아요. 여기서 이제 그러면 내가 앞에서 한번 다 찾아봤던 건데 뒤에서 추가 반복 낭독할 때 다시 헷갈리는 게 있을 수 있고, 앞에서는 내가 연필로 밑줄 치지 않았는데 뒤에서 내가 추가로 반복 낭독하다 보니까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때는 이제 뭐 선택하기 나름인데, 그때는 다시 해설에서 찾아보고 연필로 밑줄 긋고 메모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노란색이나 하늘색 같은 걸로 하셔도 되고, 좀 색깔을 달리 하셔도 됩니다. 어쨌든 이렇게 처음에 모르는 단어 갖기 3번에서 5번 정도 이제 공부하시고, 그리고 나서 5번에서 10번의 추가 반복 낭독 이렇게 하시면은 이게 한두 번 보고 넘어갔을 때랑 이 내용을 이해하는 이해의 깊이나 그리고 이해하는 속도가 확실히 달라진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내가 연필로 밑줄 쳤던 이 단어들 있잖아요. 이 단어들이 뒤에 얼마나 기억에 남냐면은, 예를 들어서 이 두 번째 내가 연필로 밑줄 치고 세 번째 그래서 찾아본 거, 그게 만약에 연필 밑줄 개수가 내가 한 회차에 200개였다고 해볼게요. 2회독 그리고 3회독에 연필 밑줄 친 게 200개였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후에는 추가 낭독이잖아요. 그러면은 추가 낭독할 때 4회독째 낭독하다가 약간 모르는 단어나 표현에 그때는 이 노란색으로 밑줄을 긋는다고 해볼게요. 그러면은 노란색도 밑줄을 그은 개수가 나오겠죠. 그리고 5회독째에는 이 하늘색으로 내가 모르는 단어나 표현을 만났을 때 다시 밑줄을 긋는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만약에 앞에서 내가 연필로 그은 밑줄 개수가 200개라고 하면은 이 5회독 때 하늘색으로 밑줄 긋게 되는 이 개수가 몇 개로 떨어지냐면은 약 6개밖에 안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194개나 되는 단어나 표현, 내가 이때 몰랐던 거는 이 과정을 거치면서 어느새 내 기억에 남아 있어요. 이거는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이 내가 2회독, 3회독 때 이런 몰라서 연필로 밑줄 쳤던 게 4회독, 5회독 때 같이 보면서 그럼 이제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그냥 기억에 남게 되거든요. 그게 이제 몇 개까지로 떨어지는지. 이게 생각보다 단순히 이 5회독까지 오는데 이미 97%는 그냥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3%에 해당하는 것만 잘 안 외워져요. 그럼 나중에 복습할 때도 이 부분만 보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추천드리는 게 3회독까지는 그냥 연필로 밑줄 그으시고, 그리고 4회독, 5회독 때는 좀 색깔을 달리해서 이런 식으로 모르는 단어나 표현에 밑줄 그으시고, 메모도 이런 식으로 색깔을 달리해서 이렇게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그럼 이런 방식으로 한번 해보시길 추천을 드리면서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